나이스!
와,
멋있다, 멋있다.
아직 10시도 안 됐는데 32도라니. 우와, 오늘 더위가 장난이 아닙니다. 급하게 김밥 샀고요. 채비만 사가지고 가겠습니다. 자, 저기 루파 형이 기다리고 있네. 낚시방에서 죽는다고 쿨에 가득 얼음을 챙겼습니다. 경비정 타고 올 일이 없다네요. 살아서 온답니다. 오늘은 제가 전문적으로 한 번도 시도해 보지 않은 장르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설레는 게 없지 않아 있습니다. 두려운 게 그늘이 없다는 갯바위, 그게 조금 <laughs> 겁이 납니다.
어쩌면 가장 뜨거운 포인트 아이가 오늘 우리 가는 데가.
맞죠? 1년 중에 가장 뜨거운. 긴장해야 됩니다. 배 이름도 쌈박하지 않습니까? 비키라. 낮에도 있네, 낮에도.
와, 봐라.
밤에 한 마리 뭐 했습니까?
이거 있으라.
예.
확실히 맞노.
고봉아, 짐은 위에 올리면 된다. 낚시할 것만 그쪽에 나가고 날물 여기로 가는데 들물 여기로 올라가거든.
하선을 했습니다. 여기 조금 그늘이 있네. 와. 자, 여기가 어디냐 하면 통영 남쪽에서 제일 아래쪽이라고 할 수 있는 좌사리도입니다. 자리가 벼락바위라고 루파 형이랑 저는 거의 흑염소처럼 짐을 들고 올라왔네요. 그늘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한여름에 어울리는 어종이죠. 바다의 폭군 부시리. 장난이 아닙니다. 자, 오늘 제가 할 낚시입니다. 바다의 폭군 부시리 쇼어지깅 하나 완성.
아, 남자.
걸리면 죽는 겁니다. 28g부터 낚싯대는
그래 놓고 또 보면 또.
완성입니다. 자, 이제 잡는 일밖에 안 남았네요.
자, 고객님.
우와!
왜?
따라온다.
아, 진짜.
예.
부실이 있잖아.
예.
드랙 조절해놔라. 낚싯대 바로 날아가 빌라.
부시리도 회유성이니까
이 정도면 여러분들 한
내 마음이네 오늘.
역시 크지는 않고
와, 때린다.
나이스!
<laughs>
낚시하면 안 되겠네. 나이스! 야.
와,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오!
와, 터졌다. 합사가 터집니다, 합사가.
학사가.
예. 와, 다시 가봅시다.
고봉 화이팅!
화이팅! 오, 덥다. 오케이, 와,
나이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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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터졌다.
벗기 있나? 터진나?
터졌어. 이야, 안 되네, 안 돼. 하나도 못 묶고 끝날라. 와, 내 꼭 한 마리는 봐야겠는데. 와, 아, 재밌기는 진짜 재밌는데. 이야, 이게 합사가 안 되네, 합사가.
원줄이 나갔겠어.
예. 너무 만만하게 보고 온 것 같다. 조금 쉬었다가 다시 보겠습니다. 응달 양달이 거의 천당과 지옥이다. 천국으로 오이소 형님.
잘 먹어야 돼요, 더울 때. 오, 형님, 섹시해 보이노.
한 판 할래?
<laughs> 이야, 마지막 한 발.
뭔가 재밌다.
<laughs>
아, 겁나 재밌다.
뭘 좀 먹어야 될 것 같아. 복숭아.
그냥 배에 먹으면 안 되나?
예.
잘 먹겠습니다. 야, 이거 이 갯바에서 이거 알러지 있는 사람은 몸은 <laughs> 조지는 거야, 이거.
없지요?
<laughs> 없다, 없다, 힘 없다.
마지막 한 발. 부시리를 너무 시프게 봤습니다. 세 방이나 터졌네요. 자, 마지막 저의 총알입니다.
나이스! 맛있네.
빠지죠? 와, 안 터졌다. 나이스다, 나이스. 그래도 안 터졌다라고 생각하는 거 만으로도 많은 성공. 아, 또 빠졌네. 아, 재밌어. 아, 정말 저 안 터지고 제발 한 마리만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난 조금은 갯바에서 소리를 하고 있어요.
뜰채가 부러졌어요. 제가 없으면 오늘 고기 끝입니다. 자, 한 마리만 올려보자. 아까보다는 물이, 아, 아, 또 빠졌나. 네. 줄을 한 20m 잘라내뺐거든요. 한 마리만 잡자. 제발. 와, 진짜 재밌는데. 이야, 위에 바늘이 그냥 부사집있네. 위에 바늘이 없어. 이야, 무시무시하네. 와, 남자의 낚시다. 그늘 없이 살 수가 없습니다. 와, 도토리묵이네.
일로 올라가라, 일로. 거기다. 땡볕이다. 내가 줄게.
아, 여기도 땡빛이다. 와, 태양을 피하고 싶다, 형님.
태양.
잘 먹겠습니다.
이게 뭐, 그게 되겠냐마는, 그래도.
어때, 형님?
묵사발 되겠다. 와.
등골이 시원하다, 형님. 낭만 있어 보인다.
아까는 <laughs> 낭만이 있었는데, 점점 힘드네.
자, 성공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아니야. 뜰채는 고치놨다.
감사합니다. 꼭 필요했거든.
걱정하지 마라.
늘 든든하다. 루팽 형이 해주는 도토리묵도 먹었겠다. 시원한 손맛 한번 봤으면 좋겠네. 뜨거운 낚시. 안 돼! 이렇게 허무하게. 이야, 마지막 총알이 이렇게 갑니다.
아, 야, 야, 바늘이 하나 뿔라지긴 했는데 하늘도 나를 버리지 않으셨다. 가자이.
잘해라. 잘해라.
우와, 뻗팅기는 거 봐. 오, 아, 네.
또 빠졌어.
와, 미치겠네. 너무 재밌네, 형님. 나 완전 강력 추천한다. 아, 여기 중간중간에 여가 있네. 와, 덥다. 아, 입질로 왔는데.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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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와.
제발!
으아. 이 어떡해. <laughs> 와, 줄 다 나갈 것 같은데.
잘 잡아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벌렁하노. 터졌네.
형님, 인생이 이렇네.
어? 아, 그래. 인생이 그렇다.
와, 강력하다, 강력해. 제가 너무 시프게 봤습니다. 바다의 폭군을. 이렇게 이제 곧 해가 질 텐데. 이야, 끝끝내 저는 드라마를 쓰지를 못했습니다. 갯바위 부시리 정말 태양의 맛, 태양의 맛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와, 정말 잡았더라면 더할 나위 없이 좋았을 텐데 조금의 아쉬움이 남네요. 오늘 여기 우리 루파 형이랑 같이 낚시를 했는데요. 역시 이렇게 힘든 날도 좋은 사람이랑 낚시를 하면 그나마 조금 위안이 됩니다. 조만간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부시리 쇼어지깅 나 완전 강력 추천한다.